우스워크템 전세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지금 무신사에서 반스를 2주 동안 엄청나게 할인을 한다고 해서 제가 먼저 본 다음에 제 마음에 드는 것들로만 싹 가져왔습니다. 반스의 상반기에 최대의 할인 행사입니다. 반스는 제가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리뷰를 해왔고 제가 좋아하는 신발들도 딱딱딱 정해져 있는데 어떤 걸 사야 될지 조금 고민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리스트를 쫙 보고 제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보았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제품이 있다면은 그 제품 구매하시면 되겠지만 저라면 이런 거 고르겠다라는 거. 선착순으로 사은품이 있는데 브랜드 위크 동안에 1000명 선착순으로 해가지고 5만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폰 스탠드를 경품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2주 동안 진행되는데 그 사이에 4번 정도 굉장한 제품들로 또 raffle도 돌린다고 하고요. 기간 한정 특가 있지. 마음에 안 들면 무료 반품. 그 다음에 적립금도 3배입니다. 꿩 먹고 알 먹고 도랑 치고 가재 잡고 마당 쓰고 돈 주고 콕하고. 자, 요 제품이 지금 어센틱 체커보드 제품인데 제가 요 tan 색깔을 고른 이유는 전체적으로 다 가죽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묵직한데 요거는 이제 aging되는 맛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checkerboard가 너무 강렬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은은한 checkerboard의 멋을 가져갈 수 있는 어센틱 제품이고요. 49% 할인해서 39,900원이랍니다. 자, 이 tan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고급스러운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반스보다 살짝 중후한 느낌이 좀 드는 느낌? 그리고 이게 checkerboard가 약간 음각 양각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멋스럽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제가 펑크를 좋아하는 오리지널 펑크님이라는 작가분이 계신데 그 형이 요거 신은 거를 제가 보고 와, 이거 신발 되게 예쁘다, 나도 한번 찾아봐야지 라고 했는데 어센틱 제품이고요. 반스의 상징 checkerboard고 검솔입니다. 이 검솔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독특한 실루엣과 신발에 약간 포인트를 재밌게 주고 싶을 때 이 제품 저는 좋은 것 같은데 52% 32,900원이다. 요거 32,900원 괜찮지 않은가? 가지고 있는 옷의 스타일과 매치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을 때 요 검솔, checkerboard, 반스의 기본이죠. 개구쟁이 같은 느낌? 어센틱 제품들이 할인율이 굉장히 좋아요. 이 제품 아주 산뜻하게 봄에 벚꽃놀이 보러 여자친구랑 가시잖아요. 그때 신으면은 굉장히 깔끔한 룩을 연출할 수 있다. 요거는 지저분하게 신는 것보다는 깨끗하게 신는 것이 좀 더 예쁜 제품이다. 요 어센틱 그린 컬러도 52% 할인해서 45,900원이다. 요것도 같은 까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어센틱 블루 제품이고 요거는 에메랄드 그린 제품인데 요 어센틱 블루 제품 같은 경우에도 52% 할인해서 45,900원이다. 어떤 색상이 더 예쁠지 여러분이 들어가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 산뜻하게 가시라. 뉴스쿨입니다. 뉴스쿨 같은 경우에는 올드스쿨에서 그 다음이 뉴스쿨이다 해서 뉴스쿨의 새로운 제품인데 outsole 같은 경우에는 올드스쿨과 똑같은 모양새지만 위에 있는 부분이 약간 팝콘기에서 나온 빠방 튀겨지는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여기까지 덮는 풍퍼짐한 바지를 입었을 때 예쁜 그러한 실루엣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빨간색 제품으로 한 일주일 정도 신고 다녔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굉장히 예쁜 실루엣을 보여주는 신발이다. 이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39% 할인해서 59,900원이다. 이거 작년에인가 발매해가지고 벌써 이제 할인이 들어갈지는 몰랐는데 지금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뉴스쿨 신고 싶으신 분들 들어가셔서 다른 색깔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그레이가 무난무난하기 때문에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그 외에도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제품들 신상품이라 세일은 하지 않지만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올드스쿨과 어센틱 둘 다 뭐가 되어 있어요? Washed 되어 있다. 물이 빠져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중창도 약간 때가 탄 것처럼 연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빈티지 자켓을 샀거든요. 그 자켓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택을 했는데 약간 이렇게 washed 된 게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신상품으로도 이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제품이 사실 올드스쿨보다는 먼저 나왔고요. 올드스쿨이 발매됐을 때 이 옆에 사이드 스트라이프 요거 반스의 상징으로 알고 계시죠? 이 반스의 상징이 반스 제품 중에서 가장 먼저 쓰인 신발이 올드스쿨입니다. 그래서 올드스쿨 룩 같은 경우에는 여기저기 찾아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지금 브랜드위크에는 어떤 제품들이 얼마에 판매되고 있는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을 한번 보세요. 빈티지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오래된 느낌이 싹 앞에 물이 좀 빠지면 더 예쁘겠죠? 끈 끝에 처리가 된 거 보세요. 끈도 끊어진 것처럼 그냥 대충 처리해놨습니다. 너무 멋스러운 것 같아요. 진짜 빈티지 신발 같죠? 요것도 뉴스쿨인데 아까 말씀드린 요거는 현재 세일 중이고 요것은 신제품이라 세일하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만약에 세일과 상관없이 신제품으로 가겠어 하면은 요런 것도 보실 수 있다. 뉴스쿨 정말 실루엣이 예쁩니다. 근데 저는 뉴스쿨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반업을 해서 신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혀가 조금 빵빵하기 때문에 발이 압박이 좀 있는데 아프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반업을 해서 신으니까 편안하게 신을 수 있었다라는 거. 보시는 것처럼 올드스쿨이랑 똑같은 outsole을 쓰고 있기 때문에 cushioning은 올드스쿨이랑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옆쪽에와 위쪽에 빵빵한 혓바닥이 발을 더 감싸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반스 룩북을 보다가 오, 이 신발 뭐지? 되게 예쁘다 라고 생각했던 게 바로 이건데요. 반스 신발 중에서 요 옆에 사이드 스트라이프가 요런 스타일이 아닌 요렇게 V자로 들어간 이 형태의 신발이 처음에는 반스인지 모르고 이거는 무슨 브랜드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 제품은 스포츠 로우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90년대 헤리티지를 많이 구현을 했다라고 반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깔끔한 맛이 있어서 예쁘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룩을 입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제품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다. 왜냐하면 흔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만의 멋을 연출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깔끔한 맛이 있죠. 그리고 이 V자가 반스인 것을 딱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2주간 진행되는 브랜드 위크에서 저렴할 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근데 그런 데 들어가면은 할인율 높은 순에서부터 좀 보는 편이긴 합니다. 과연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는 반스는 어떤 건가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